봐봐. 십육의 네 제곱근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냥 어떻게 될까요? 십육의 네 제곱근.
이. 뿔마이.
좋아요. 그런 발상 좋아요. 이게 뭐야, 뭐야? 십육의 네 제곱근은 뭐에서 어떻게 된다? 어, 뭘 구하는 거야 지금?
X 네제곱에 십육.
그렇지. 그럼 여러분들 지금 편안하게 사차방식 푸는 거예요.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십육은 영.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x의 제곱 더하기 사는 영. 맞아요?
네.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 아이. 됐습니까?
네.
몇 개 나와요?
네 개.
네 개. 이해되죠? 시험 잘 봐.
네.
그러면 마이너스 십육의 네 제곱근 한번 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X 네제곱.
어, x 네 제곱이 마이너스 십육. 그럼 x 네 제곱 더하기 십육은 영. 인수분해 어떻게 해요?
X,
어.
X, 그, 그, 아니에요.
어. 어. 점.
어?
팔 엑스 제곱을,
아닌가? 그 막, 아, 아닌가?
넌 알아야 돼.
몰라요.
팔 엑스 제곱을 더하고,
어, 저 되게 허무하게 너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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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은 거 알지? 말투가.
아니에요.
뭐?
아니에요.
어?
네?
뭐가?
네?
뭐?
<laughs> 정답! 정답!
내가 뭘 바라냐?
정답!
그냥 몰라도 돼, 그건. 안 나와. 안 나오겠지. 나오면 날 욕하지 마. 알았지? 네가 못하는 거지. 봐봐. 팔의 세제곱근. 그럼 얘는 뭐라고 해 아까?
X 삼 제곱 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팔은 영. 그럼 이거 인수분해 되죠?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사는 영.
이 마이너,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삼 아이.
맞아요? 그럼 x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맞아요?
네.
어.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어, 쟤. 예, 나 넘기는 거야 지금. 자, 그럼 봐봐. 십육의 네 제곱근 팔의 세제곱근 했어요. 맞습니까? 사의 제곱근은 뭐예요?
네.
이건 알겠지.
뿔마이.
x제곱이 사가 되는 거. 내가 계속 이렇게 쓰고 있다잉. 어?
네.
계속 이렇게 쓰고 있어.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 마이너스 사의 제곱근은요? x의 제곱이 뭐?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 x는 뭐예요 그러면? 이건 알죠?
네.
뭐죠?
루트 이, 이 아이.
팔,
어?
팔마 이아이?
풀마 이아이. 됐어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은요?
설마 이 루트 이 아이. 세제곱, 세제곱근이군요.
제가 어떻게 했어요 계속? x제곱은 마이너스 팔, x제곱 더하기 팔은 영, x 플러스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는 영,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맞아요?
네.
자, 제가 지금 하는 것들 다 보면은요, 플러스던 마이너스던 네제곱근 하면 몇 개가 나와? 네 개가 나오고요. 세제곱근 하면 세 개가 나왔고요. 제곱근 하면 두 개가 나왔고, 세제곱근 하면 또 세 개가 나왔어요. 그죠? 맞습니까?
네.
그죠? 내가 아까 얘기했던 그냥 뭐 니네들 뭐 그냥 안 할 것 같아서 네제곱근 이걸 내가 물어봤는데 어떤 친구가 이걸 처음 해봤을 때는요 되게 진지하게 막 덤벼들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몰라요 이래. 졸라 싸가지 없이. 자 봐. x 네제곱이 마이너스 십육이 나와요. 그때 알려줬거든요. 알려준 나는 병신이고 이 새끼가. x 네제곱은 마이너스 십육인데 봐, 여기서는 x제곱이 마이너스가 되는 걸 니네들이 찾아줘야 돼.
네.
뭐 있어요?
I.
i죠. 그럼 i를 가지고 이용하는데 여기서는 뭐냐면 제곱해서 무언가가 나와서 그놈이 i 형태가 나와야 되거든. 뭐뭐뭐뭐 i 형태가 나와야 돼. 그래야지 제곱을 해야지 마이너스 일이 나오거든. 이래야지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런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일 플러스 i의 제곱을 하면 이 아이가 나왔어요. 맞아요? 그래서 여러 번 여러분들 문제집에 등장을 해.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의 제곱 하면 얘는 뭐 나와? i가 나와요. 됐습니까?
네.
그래서 얘가 바로 이런 놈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를 십육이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x네제곱 마이너스 일에 네제곱근을 한다면 이런다면 얘가 이거거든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i. 그러니까 결국 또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돼요. 총 네 개가 나오는 거야. 왜? 얘를 제곱하면은 이 아이가 되고, 맞습니까? 얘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이 아이가 돼요. 요거를 위에 걸. 그러니까 결국 위에 거를 제곱을 하면은 이 아이에다가 이가 되니까 얘는 i가 되는 거고, 밑에 거를 제곱하면은 얘는 이분의 마이너스 이 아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제곱하면 뭐야? x의 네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얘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의 네제곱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총 네 개가 나옵니다. 마찬가지 얘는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여기다가 두 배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얘는 뭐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이의 일 플러스 i 요거 하나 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의 일 마이너스 i 이렇게만 붙여주면 얘가 바로 네제곱에서 마이너스 십육 되는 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봐봐. 얘 양수고요. 얘도 양수고요. 얘도 양수예요. 하지만 얘는 음수고요. 얘도 음수고요. 얘도 음수였습니다. 맞습니까?
네.
자, 음수의 짝수 제곱근을 하면 다 허수가 나와요.
음수의 짝수 제곱근 하면 다 허수가 나와요. 맞죠? 만약에 마이너스 사의 제곱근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사의 제곱근 여기도 있네요. 마이너스 사의 제곱근 하면 둘 다 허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마이너스의 짝수 제곱근 하면 항상 허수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양수든 음수든 홀수 제곱근 하면 홀수 제곱근 하면 허수 두 개에다가 실수 하나가 붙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정리를 하자면, 자, 보니까 여기다 쓸게요. A의 n제곱근이다. 그럼 몇 개 나온다? 일단 n개가 등장을 하는데, n개가 등장을 하는데, 그래서 a가 양수일 때하고 a가 음수일 때를 한번 보자. a가 양수일 때는 n이 짝수라면은, 짝수라면 양수일 때, 양수일 때 짝수 제곱근, 양, 양수일 때 짝수 제곱근 이렇게 나오면 얘는 항상 실수는 두 개가 나와요. 허수는 나머지가 되겠죠. 허수는 엔 마이너스 이 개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실수의 개수 물어보면 얘는 두 개가 나오는 거야. 마찬가지로 n이 홀수면 양수의 홀수 제곱근, 그럼 몇 개? 실수는 한 개가 나와요. 허수는 두 개가 나오고. 그래서 실수는 한 개가 나오고요. 허수는 엔 마이너스 일 개가 나옵니다. 괜찮습니까?
네.
그 다음에 a가 음수일 때 n이 짝수면은, 자, 내가 뭐라 그랬어? 아까 마이너스 사의 제곱근, 마이너스 십육의 제곱근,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근 이런 거 하면 실수가 나와 안 나와?
No, 네.
안 나와. 다 허수야. 실수는 영 개, 허수는 n개. 괜찮아요?
네.
두 번째, n이 홀수면은 홀수면 실수는 한 개, 허수는 엔 마이너스 일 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캐치해야 될 건 뭐냐면 실수의 개수예요. A의 n제곱근 중 실수의 개수는 실수의 개수는 양수면은 음수면은 양수나 음수나 n이 홀수일 때는 무조건 한 개예요. 한 개. 한 개. 근데 짝수일 때는 얘는 두 개가 나오고 얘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음수의 짝수 제곱근 중 실수는 안 나와요. 그래서 니네들한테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뭐냐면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수에 어떤 수에 어떤 수의 n제곱근 실수의 개수다 이렇게 나와. 그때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삼 더하기 에프 오를 구하래. 그러면 뭐야? 무조건 삼이 되는 거죠.
에, 어떤 수의 n제곱근 중 실수의 개수는 홀수잖아요. 지금 홀수 제곱근은 무조건 한 개예요. 음수든 양수든 간에. 괜찮습니까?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떤 수가 마이너스가 나왔어. 근데 얘가 에프엔제곱근 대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삼이야. 그럼 에프 이는 영인 거야. 이해돼? 이런 식으로 구해지는 거예요.
저기 n이, 그러니까 일, 이, 일, 삼, 오가 n이죠?
음. 어, 이거, 이거 지금 실, 실수의 개수 에프엔이라고 할 때. 됐습니까? 오케이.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 나중에 수능 때도 나와요. 모의고사는. 요렇게 정리해주세요. 그래서 헷갈리시는 분은 요거 좀 적어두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 뭐뭐의 몇 제곱 근, 근으로 끝나면 항상 해를 구하라는 얘기고요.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물어볼게요. 이거. 이거 어떻게 읽어요?
삼, 아, 세제곱 루트
세제곱 근 육.
그,
루트가 근이야. 루트, 근, 뿌리. 뿌리는 알죠? 뿌리 근자예요.
네.
루트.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읽을 때 뭐라고? 세제곱근 육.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세제곱근 팔 그럼 뭐야?
근데 왜 삼 제곱근 육이라고 읽으면 안 돼요?
그것도 상관없어요. 어. 그러면 이제 이런 거죠. 팔에 이건 뭐라고요? 세제곱이라고 그래? 삼제곱이라고? 저 어떻게 읽어요? 똑같아요. 팔의 세제곱이라고 읽지 않아요? 근데 대부분?
음,
삼제곱이라고 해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니네 뭐 이혼형 비혼형이야. 니네 맘대로 해. 괜찮아. 어. 됐습니까?
네.
그래서 요거는 뭐라고 읽는다?
사, 세제곱 근육.
그렇죠. 그래서 사의, 만약에 세제곱, 그러면 세제곱 팔은 몇이에요?
이,
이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팔의 세제곱근은요?
팔의 세제곱.
저 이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그러니까 x세제곱은 팔이 되는 거. 이해되시죠?
네.
요거 잘 좀 기억해 주세요.
아니, 잠깐만요.
음.
세제곱근 팔이요. 이가 되잖아요.
이가 되잖아요. 그죠?
그쵸?
이거 몇이죠?
이요.
근데
그쵸?
이게 세제곱근 팔이라니까?
네.
그러니까 니네가 헷갈리면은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세제곱근 팔, 팔의 세제곱근 이게 헷갈린단 말이야 지금. 세제곱근 팔, 팔의 세제곱근, 팔의 세제곱근 뭐야? 이거. 세제곱근 팔은 이거. 그럼 니네한테 물어보는 거.
그냥 이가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아니에요?
어. 사의 제곱근은 뭐죠?
사의 제곱근이요?
어.
x제곱은 사.
그렇죠. 그게 바로 뭐죠? 플러스 마이너스 이죠. 그죠?
네.
그럼 제곱근 사는요?
이.
이.
이. 그게 루트 사. 근데 그건 잘 되는데 세제곱근, 세제곱근, 세제곱근 팔, 팔의 세제곱근 이건 안 돼. 이상하죠, 그죠? 단지 하나만 올라왔을 뿐인데. 이제곱근 뭐뭐의 제곱, 세제곱근 뭐뭐의 세제곱, 이 얘기인 건데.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네.
어.
네.
잘 정리해주세요. 정리해주세요. 일단.